하나님 말씀 사사기 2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362쪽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붙여 그들로 노략을 당케 하시며 또 사방 모든 대적의 손에 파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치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심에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레위기 26장을 보면 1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목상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나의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면서 3절에서 20절까지는 너희들이 나의 규례를 지킨다면 여호와께서 약속의 땅에서 축복을 내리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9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너희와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로 창대케 할 것이며, 율례와 규례를 지킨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세우신 언약을 이행하여서 번성케 하고 창대케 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대로 창대케 하는 그러한 나라를 세울 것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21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앞부분에도 나오지만 14절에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실제로 사사시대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게 청종치 아니하면 너희 죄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치할지라. 여호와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고 언약을 배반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심판을 내리시며 그 대적에게 패할 것이고 대적에게 사로잡힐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율례를 지키면 번성하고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대적에게 패할 것이라는, 그들에게 사로잡힐 것이라는 이 말씀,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세우신 언약을 이행하시는 것이 됩니다. 공통점이에요. 지켜도 언약대로 이행하시고 지키지 않아도 언약대로 이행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12절을 한번 보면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이러한 말씀이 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이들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에 이들은 여호와께서 언약하신 대로 이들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다시는 대적을 당치 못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놀랍게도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이들에게 재앙을 내린 겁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가? 그것은 이미 레위기 26장에서도 말씀한 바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대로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내용이 있죠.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는 그곳에 살고 있는 히브리 민족의 율법에 대한 준수가 조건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가 애굽에 갔을 때 그곳에는 십계명이 없었죠. 십계명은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받은 계명입니다. 율례와 규례는 시내산에서 받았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어서 애굽에 살고 있는 그들은 본래 애굽에서 우상을 섬겼죠. 400년이 지난 상황에서 그들은 그곳에 이미 적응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시기 위해서 출애굽시킨 것은 아닙니다. 율법이 없기 때문에 지킬 이유도 없죠. 그것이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대로 그들을 출애굽시켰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왔을 때 이들에게는 율법이 있습니다. 율법이 있기 때문에 이들은 율법대로 하나님께 순종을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대적들의 손에 붙이지 아니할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애굽에 있을 때는 율법을 지키는 어떤 조건이 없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지 않았느냐? 그럼 여기에서는 왜 조건을 붙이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애굽 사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혜로 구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행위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합니다. 다른 대목이에요. 이것을 오늘날로 표현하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느냐, 행위로 구원을 얻느냐, 이런 식의 논쟁이 구약에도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택하고 싶습니까? 어느 쪽이 옳다라고 생각이 됩니까? 아마 신학을 배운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둘 다 우리가 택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둘의 공통점은 언약대로 시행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우상을 섬겼죠. 그러면 이들 한켠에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고 율법을 주셨지만 그걸 지키지 않더라도 출애굽할 때 그러한 조건이 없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출하지 않았느냐, 이런 얄팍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읽는 우리들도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레위기 26장에 말씀한 바와 같이 가차없이 언약을 배반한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 대적들의 손에 붙이시고 여호와의 손이 친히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는 언약대로 행하신다, 여기에는 공통적인 의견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언약대로 행하셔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셔서 그들을 회개케 하시기 위하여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 해석의 문제가 뭐냐면 앞서서 믿음으로 구원이냐 행위로 구원이냐, 이 해석의 문제가 뭐냐면 인간 구원론 중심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살해한 이유는 성경을 인간 구원론 중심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구원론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메시아 대망사상도 자기 구원론 중심이었고 메시아 왕국도 자기 구원론 중심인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교인들이 예수님이든 하나님 나라든 나의 구원, 내 가족의 구원, 내 민족의 구원 중심으로 생각한 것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의 사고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이 본문을 해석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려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한 조치였다 이렇게 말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여호와께 부르짖는 장면은 나와요. 이게 굉장히 흡사합니다. 출애굽기 1장과 굉장히 흡사하게 지금 사사기가 진행이 되는데 마치 카피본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출애굽기와 사사기의 차이점은 출애굽기에는 계명이 없고 사사기에는 계명이 있다라는 그것이 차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을 한번 보면 31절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곤괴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여기에서 왕은 인자입니다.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셔서 심판을 하실 때 양의 편에 선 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다라고 할 때 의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언제 그것을 하였습니까? 우리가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비유를 이해를 하려면 앞서서 달란트 비유가 나와야 돼요. 달란트 비유에서 2달란트, 5달란트 남긴 자들이 있잖아요. 그럼 남긴 자들이 양의 편에 선다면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남긴 자들이 양의 편에 섰다면 제가 남겼지 않습니까? 제가 대접했지 않습니까? 이런 논리를 펴잖아요. 조금 더 이 비유, 첫 번째 비유에 열처녀 비유가 나오죠. 기름 준비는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우리 쪽에서는 준비가 안 되죠. 지혜로운 처녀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아니잖아요. 십자가의 지혜는 성령으로만 주십니다. 이 25장의 비유가 인간의 성경 해석법을 다 엉터리임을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첫 번째는 성령이라 치면 두 번째는 행위죠. 세 번째는 행위를 갖고 심판을 하는데 행위를 한 자들은 오히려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고 하는 자들이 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그러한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마태복음 25장이 왜 중요하냐면 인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정답을 찾아내려고 해요. 이 사사기도 마찬가지고요. 왜 자꾸 찾아내려고 하느냐 하면 내 구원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해석하게 되면 남는 것은 십자가의 능력뿐입니다.
십자가가 밝게 보이지 않는 비유 해석은 비유 해석이 아니에요. 나름 똑똑하게 이 비유를 해석하는 목사들이 있잖아요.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해가 되고 납득이 돼요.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그 비유를 갖고 이해를 하여서 내가 그 비유에 합당한 자가 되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조건을 만들 수 있는 해석을 하는 겁니다. 주님은 철저하게 이 언약대로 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새 언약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구약에도 언약대로 행하셨듯이 똑같습니다. 십자가 새 언약대로 그대로 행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방식이 내가 양편에 서야지 방법이 없어요. 양편에 선 자는 한 게 없다 그러면 달란트 비유에서 뭘 남겼나 묻거든요. 이걸 오늘날 말하면 통섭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비유가 따로따로 떼는 게 아니라. 물론 따로따로 떼어서도 해석을 해야 되지만 그래야만 이 비유 성경 전체가 십자가의 피만을 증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십자가의 피만을 증거하는가? 우리는 성경을 해석하면 할수록 우리 구원을 포기를 못해요. 그것을 말씀이 추적해내서 죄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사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언약대로 행한다라고 하실 때는 언약만을 남기기 위한 이스라엘이고 약속의 땅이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십자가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만을 남기시기 위한 말씀임을 저희들에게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십자가 새 언약만 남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